세계로 빠샤치료약손가수 원장님입니다. 풍경소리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여기는 초읍의 삼광사입니다. 바람아 바람아 내 가슴을 때려다오. 수천도의 불가마 속에 내 영혼이 탈 때 온몸을 떨며 소리쳐 불렀던 당신 그대를 만나서야 천년 만년 울어야 하는 절반은 나의 영혼 절반은 바람이요 나의 숙명은 기다림이요. 바람아 바람아 내 가슴 쳐서 나를 울게 해다오. 세계로 빠샤치료약손가수 원장님이 노래는 마음을 치유합니다. 오늘 여기 초읍 삼광사에 와가지고 모두들 건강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. 건강하세요. 약사 여러분, 약사 여러분, 약사 여러분.